바쁘고 끊임없는 요구가 들어오는 엔터테인먼트 세계에서 배우들이 진정한 연결을 찾는 것은 종종 어렵습니다. 심장이 뛰는 불빛과 그들의 업계의 격렬한 속도 속에서 대부분의 관계는 일시적이고 피상적이며 대부분 전문적인 성격을 띠게 됩니다. 그러나 배우 김승수와 양정아에게는 다른 무언가, 더 깊은 것을 찾았습니다. 그들은 생활과 경력의 모든 측면에서 서로를 지지하는 깊은 우정을 공유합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종종 고립되어 있는 산업에서 우정과 상호 지지의 힘을 증명하는 일편단심리입니다. 이 상호 존중과 지지는 그들이 어려운 쇼비즈니스 세계를 탐색하는 데 도움을 줄 뿐 아니라 개인적으로 그리고 전문적으로 함께 성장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그들이 인기 TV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에서 함께 사는 것을 공개적으로 표현하면서부터 이 듀오는 미디어의 주목을 받아왔습니다. 그들의 솔직함은 많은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했고 곧 그들은 대중의 주에서 김승수는 자신의 양정아와의 관계에 대한 진정한 본질에 대해 자주 물어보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유대가 단순히 우정인지 아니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 깊은 감정이 발달했는지 궁금해했습니다. 김승수가 직면한 질문 중 하나는 양정아와 결혼하고 그녀와 아이를 갖는 계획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그의 대답은 그의 특유의 유머러스하고 편안한 스타일로 양정아가 동의한다면 그들은 즉시 결혼하고 나머지 생애를 함께 보낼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의 관계에 대한 헌신의 의지는 팬들과 미디어를 더욱 흥미롭게 만들었습니다. 관련 소식으로 양정아가 최근에 거대한 광고 계약을 맺었다고 보도되었습니다. 광고 모델로 양정아를 제안한 것은 브랜드 소유주의 친한 친구인 김승수였습니다. 이 사건은 그들의 우정의 깊이와 그들이 서로를 지지하기 위해 어디까지 나아갈 수 있는지를 더욱 밝게 밝히고 있습니다. 양정아의 인기는 이혼 후 그리고 연애를 하지 않는 광고 계약에 대한 몇 가지 시나리오를 받았을 뿐이었고 이는 그녀에게 많은 압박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김승수의 흔들림 없는 지지와 동행 덕분에 양정아의 생활은 크게 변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관계는 상호 존중과 진심 어린 우정에 기반을 두고 있으며 양정아의 이혼 후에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그들은 함께 행복하고 빛나 보이며 김승수의 지지와 존재는 그녀의 삶의 따뜻함과 기쁨을 더해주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 김승수와 양정아의 삶과 그들의 뛰어난 우정에 대한 이 깊은 시각을 즐겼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가 우리 삶에서 진정한 관계의 중요성을 상기시켜 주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이야기를 좋아하고, 팔로우하고, 공유하는 것을 잊지